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천, 이천이십오 년 예, 십이월 십이일이죠. 예, 금요일 날이고요. 아, 오늘 뭐 피곤해가지고 좀, 어, 한잠 좀 잤죠. 한 시간 동안 이제. 예, 지금 이 시간쯤이면은 뭐, 이제 뭐 저녁 드시는 분들, 또 뭐, 가족 간에 이렇게 뭐 평소에 하지 못했던 뭐, 뭐 대화나 또 바깥에 가, 가서 뭐 바람, 바람, 뭐, 바람 쐬러 나가시는 분들도 있죠. 아직은 뭐 이렇게 뭐 약간 이제 점퍼만 좀 이 두껍게 입고 좀 나서면은 어 뭐 그렇게 뭐, 뭐 춥다는 뭐 느낌은 안 들죠.
시내 나가서 좀, 잠깐 좀 이제 볼일 좀 보고요. 어, 그 뒤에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은. 예, 열네 분이 지금, 어, 제 방송을 듣기 위해서 또, 어, 들어오셨죠. 자, 그거 보니까 이제 올 한 해도, 어, 이제 정확하게 이제, 이제 오늘까지 포함해서 이제 이십일 일이, 어, 남아있죠. 이십일 일이 남아있고, 또 이십 일이 또 길다 그러면 길고, 어, 또 짧다 그러면 짧죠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뭐, 어, 뭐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까지 뭐 여러분들이 뜻하시는 대로, 어, 뭐 좋은 일만 그저 가득하시기를 또 기원해 드리고요. 저도 뭐 개인적으로 뭐, 어, 뭐 저 나름대로 또 뭐 해야 될 일들이 조금 있죠. 그리고 이제 뭐 건강을 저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게 저의 이제 뭐, 어, 뭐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그거죠. 근데 사람이란 게, 근데 이게 뭐, 뭐 스트레스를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죠, 보면은. 안 비켜주죠, 생전에. 저러다가 저게, 어, 사고 나죠. 그러면은 옆차가 이렇게 뭐 깜빡등을 비키고 들어오면은, 어, 이 비켜줘야 되죠, 보면은.
그것도 뭐가 빨리 가지도 않으면서, 어? 아, 요즘 참 뭐 그런 배짱이 참 뭐 누구 닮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, 정말 참 뻔뻔하죠. 뭐 하루 건너서 집안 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그 이튿날 이제 뭐, 어, 이제 뭐 이제 파지 주고 이제 그래야 되겠죠. 개인적으로는. 좀 이따 이제 시내 가서 한번 어, 시원한 물을 또 이제 한 병 또, 또 사 먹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뭐 이 도로변이 어, 정말 이렇게 어, 한적하죠. 너무나 참 조용하고 어, 또 이제 내일 오전쯤 되면은 또 이제 뭐 차량으로 이렇게 또 막히겠죠. 참 엊그제까지 제가 이제 그때 이 방송 할 때만 해도 여기가 뭐, 어, 차가 좀 제법 있었죠. 예, 그래도 뭐 이번 주에 그래도 뭐 구독자가 한, 어, 한 여섯 명 정도, 어, 구독을 해 주셨죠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. 더욱 이제 열심히 하는, 어, 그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거는.
자, 저는 이제 뭐 시내로 이제 가기 위해서 어 이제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죠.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좀 볼일 좀 보고 어 그 뒤에 이제 뭐 이제 저도 이제 뭐 이제 뭐 집으로 가야 되겠죠. 오늘 뭐 어 이 콩나물하고 나물하고 이래 무쳐서 한번 어 한번 오늘 저녁을 한번 또 맛있게 한번 또 먹어봐야 되겠죠. 그래도 뭐 돌이켜 보니까 어 원래 그래도 한 적어도 한, 한 구백 명 가까이 거의 어 구독자가 늘었죠. 구독자가 늘었고 어 물론 저도 뭐 이 말 주변에 있거나 뭐, 뭐 뛰어난 뭐 화술을 가진 뭐 그런 뭐 진행자는 아니죠. 아니지만은 어 제가 아는 상식대로 제가 어 또 느낀 바대로 어 그렇게 이제 어 설명을 했던 어 그런 한 해였죠. 일부 좀 이 눈살 찌푸리고 참 그런 인간들이 이 분탕질 치고 뭐 중간에 뭐, 뭐 이상한 뭐, 어? 댓글 달고 심지어는 뭐, 뭐 돈 빌렸다는 돈 만 원도 뭐, 뭐 별특이한 인간들 다 도와줘. 그렇지만 그래도, 어, 대다수 그래도 뭐, 어, 제 시청자들은 그래도 뭐 제, 어, 진심을 알아주시는 분들이, 어, 뭐 다수 있었다. 이게 제가, 어, 원래 참 느낀 그 중에 하나죠. 여러분, 아, 아파트하고 이렇게, 어, 이 가로등하고 야경이 참 너무나 참 아름답죠. 제 오른쪽 편에 있는 게 이제 최근에 이제, 어, 지어진, 어, 영우 예다음인데 참 아파트 자체가 이렇게, 어, 참 그렇게 보이죠. 저기도 보면은, 어, 돈 있는 사람들이 좀,
저희는 뉴스원 코리아 의뢰를 받아 내년 유월에 있을 안동시장 선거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
아이, 피곤하다.
바쁘시더라도 잠시만 시간을 내어 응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본 조사 기관은 이노텍 시스템즈이고 전화번호는 공이 이육이칠 삼사오삼입니다. 선생님의 연령은 어떻게 되십니까? 일 번 만 십칠 세 이하, 이 번 만 십팔 세 이상 이십 대, 삼 번 삼십 대, 사 번 사십 대, 오 번 오십 대, 육 번 육십. 선생님의 주민등록상 거주지는 어디십니까? 일 번 풍산읍, 북후면, 서후면, 풍천면, 일직면, 남후면, 옥동, 송화동. 이 번 와룡면, 남선면, 임하면, 길안면, 임동면, 예안면, 도산면, 녹전면, 용상동. 선생님께서 남성이면 일 번, 여성이. 선생님께서는 다음 중 어느 정당을 지지하십니까? 호명 순서는 정당의 국회의원 의석수 순입니다. 일 번 더불어민주당. 이 번 선생님께서는 차기 안동시장 선거에 출마가 거론되는 국민의힘 후보들 중 안동 발전을 위해 누가 가장 적합하다고 보십니까? 일 번 권백신 전 코레일 관광개발 대표이사, 이 번 김대일 현 경북도의원, 삼 번 선생님께서는 차기 안동시장으로 어떤 인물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일 번 행정 경험이 풍부한 인물, 이 번 시정 혁신 능력이 강한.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는 권기창 현 안동시장의 시정 운영 전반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? 일 번 매우 잘했다. 이 번 잘한 편이다. 삼 번 잘못한 편이다. 조사에 끝까지 응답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아, 참 피곤하죠, 보면은. 이 피곤할 때 보면은, 어, 물이 계속 <laughs> 땡기죠. 아, 참, 그렇고 보니까 참 아버지 이제 뭐, 어, 간병 이렇게 해, 했을 때가, 어, 이 년 전에 보면은 이럴 때 참 안동집으로 맨날, 어, 갔죠. 막. 거의 집에 오면은 거의 뭐 파김치가 됐죠. 거의 뭐, 거의 뭐 열한 시 다 되고 열두 시 다 되고 이랬죠. 이제 뭐 참 고인은, 어, 이제 뭐 세상을 떠났고요. 그래서 뭐 제가 뭐, 아이고, 내가 참, 어, 그렇구나, 뭐 이런 마음은 절대로 아니죠.
제가 이제 앞서도 뭐 얘기해 드렸지만은 뭐, 뭐 이제 고인은 이제 세상을 떠났고, 어, 뭐 안 좋았던 좋았던 그지 고인에 대해서는 어, 그지 좋은 추억으로 이렇게 어, 제가 뭐 늘 상상을 하죠. 그리고 어, 열심히 사는 모습 이게 또 필요하죠 보면은. 자, 열두 분께서 이렇게 뭐, 어, 제 방송을 이렇게 지금, 어, 들어주고 계시죠. 어, 이 씨큐 방송을 이렇게 후원, 어, 씨큐 방송을 이렇게 이제 이 보시다 보면 이 정보란이 있죠. 보면은, 어, 씨큐 방송에 이제, 어, 후원 계좌가 있는데 그리로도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후원 많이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또 회원가입도, 어, 부탁해, 어, 부탁드립니다. 회원가입 그래봐야 뭐, 이 가장 저렴한 구백구십 원이고요. 이 커피값 한 잔도 안 되는, 어, 그 가격이죠. 구백구십 원이면은. 전에 보면은, 어, 아버지 살아 계실 때 그때는 뭐가 더, 어, 이 길을 해서 그래가지고 넘어갔죠 보면은.
제가 늘 뭐 얘기를 해드립니다만은 우리 뭐 젊은 이 사람들이 어 진짜 마음 놓고 참 대한민국 살 수 있도록 그런 참 이, 이 족쇄 같은 어 그런 일들이 같은 철폐가 돼야 되죠. 특히 뭐 노동법이나 양곡법이나 뭐 기업에 이렇게 뭐 일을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그런 짓거리네요. 어, 사라져야 된다. 우리가 노동개혁을 하지 않고서는 젊은 사람들의 미래가 어, 정말 불투명하죠. 제가 뭐 그런 부분을 제가 뭐 얘기를 어, 해드리는 거고요.
역시 차가 이쪽으로 오네.